아귀 축생수라 육도요. 수라도 귀신세계고 그 세계를 돌고 돌기 때문에 육도 중생이 다생부모니라. 내가 수없는 생으로 나의 부모였다 이거야. 죽었다 태어나고 죽었다 태어나다 보면 잘못하면 짐승 속에 들어가 뱃속에 들어가고, 잘하면 대통령도 될 수 있고, 잘못하면 독사도 될 수 있고, 승질 많이 부리면 독사도 될 수 있고, 남의 거 띠먹고 안 갚으면 죽어서 그 집 소도 될 수 있고, 끌고 다녀. 이 몸뚱이는 마음 하자는 대로 다 움직여. 마음 하자는 대로 몸뚱이가 움직이는 거라. 그래서 이렇게 탈고라 온 것도 마음이 가자 해서 왔지, 마음에서 꼼짝도 안 하고 안 갈라 하면 뭐 안 하죠. 그래서 일체의 만법이 마음으로 이루어지는 거야. 마음으로 가자, 오자, 먹자, 하자, 하지 말자, 자자. 그놈만 나가면 금방 쓰러져. 송계요. 아, 뭐 근자에 고맙다.
그때 왔었잖아. 그 전에 왔었어.
에이, 그런 영화를 보고 아프리카 그래요.
결혼하고 왔었어.
주기 신법당에도 같이 안 들어갔으면
아니, 다 인사하고 왔어요.
인사할 때 그럼 앉아서 하나
예. 자, 다 앉아.
의자.
그냥
조용히 되면
아버님.
죽겠어요.